대응 기회는 다음과 같은 교육 전략입니다. 지시하는 동안 체결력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교사들이 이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오티알의 한 가지 유형은 서로 간의 응답입니다. 또래 응답은 학생이 파트너로 함께 작업하거나 소규모 그룹에서 작업할 때 발생합니다. 다음은 가상 강의실에서 피어 응답을 사용하는 몇 가지 예입니다. Breakout room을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피어 응답 전략을 조정합니다. Think, Pair, Share. 학생은 파트너와 협력하여 답을 비교합니다. 퀴즈 사중주단. 학생들은 사 인 일 조로 질문에 답합니다. 학생들은 또한 Flipgrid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여 다른 학생들의 토론 비디오에 회신을 할 수 있습니다. 오티알은 가상 교실에 있는 학생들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